인사 좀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부봉 마지막 북봉우리. 와, 문경새재 최고 하이라이트입니다. 아, 여러분 너무 힘들지만 너무 멋있고 여기 꼭 와봐야 돼요. 와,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.
여기가
나 키 큰 사람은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좀 봐주세요.
저기가 저기서부터 우리가 쭉 타고 주흘산, 주흘산, 부봉, 여기가 지금 마지막 육 봉 가는 길입니다.
주봉, 영봉, 부봉 일 봉부터 육 봉까지. 부봉 육 봉.
여기는 진짜 한 번쯤은 꼭 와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여섯 시간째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공룡능선 못지않게 힘드네요. 이제 마지막 백 미터도 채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너무 멋있어요. 세상에 어쩜 이런 풍경이 나올 수가 있지? 나한테 상을 주고 싶네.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서 또 열심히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. 저 지쳐서 어, 아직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. 갑시다.
나왔습니다. 이제 부봉 육 봉. 문경새재 최고의 부봉입니다. 오망 육 봉입니다.
정말 꼭 한 번쯤 오기를 추천드리는 산입니다.